예. 첫 부분을 가보겠습니다. 자, 음식 주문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반복하는 이유가 있어요. 고등학교 애들한테 니네 얘기를 해요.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도 이 짓 한다. 뭐요? What이 어디 들어가는 거야? 남이나?
Like 뒤에, 아니, order 뒤에.
예, order 뒤에 목적어가 얘예요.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would like가 떨어져 있어서 그렇지 would like가 나오고 얘는 우리가 몇 형식이라고 쓰는 거야, 남이나?
삼형식이요.
삼 to예요. 그래서 얘는 to부정사만 와야 돼요, 목적어가. 이렇게 되거든. 밑에 있는 would like로 물었으니 I'd like 여기 나오잖아요. Would like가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와요. 이렇게 되는 거. 나는 to 이하를 하고 싶다. Would like, would love 뭐 이런 거 있죠. 니네가 배웠던 게 would like, I would like to study. I would love to study. I 그 다음 뭐야? Want to study. 그래서 얘들을 다 뭐라고 부르는 거냐? 삼투라고 불러요. 뒤에 여기 나온 애들은 전부 다 목적어들이에요. 얘들의 뜻은 다 뭐뭐 하고 싶다죠. 올라가 봅니다. 삼 학년 중삼 거에 뭐가 있겠니? 마더텅까지 다 끝난 애들이. 예. Is it for here or to go? 얘는 유명한 for here or to go라고 아주 유명한, 그러니까 여기서 먹을래요? 아니면 포장해서 가실래요? 이 말이죠. 이 말은 뭐 그냥 외워져 있어야 되는 문장 아니니. Is for here, 여기서 먹을래요. Is to go, please. 가져갈게요. Comfort food. It makes you feel good when you are sad, angry or stressed out. 얘는 저기 뒤에서 했던 것 같은데 왜 낯설지? 여기 했던 거죠, 여기서. 맨 위에 했던 요거죠.
예, so that 용법 같은 거 다 했었습니다. What I know. 예문으로 나온 거라 굳이 할 생각 아닙니다. 넘어갑시다. 얘는 순삽, 주, 쭉, 순삽. 삼, 사 번 한꺼번에 할게요. 순삽, 쭉. 다 합시다. 얘는 easy로 나온 거라 예로 나온 거라 안 나와요. 넘어가서요. 순삽. 끝까지 하시고 easy로 나온 건 얘라서 안 나와요. 넘어가서 순삽. 아, easy다 안 된다. 할 필요 없다. 예시답안도 할 필요 없어요. 넘어가도 됩니다. 여기도 순삽. 모든 문제가 다 순삽이 가능하구나. 본문은 다 순삽을 쓰셔야 돼요. 어디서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고등학교 애들도 이거 쓰는 거 보여줬을 거예요. 얘는 지금도 기억나요. 올해 대학교 간 애인데 그 애가 어디더라? 시, 아, 서울시립대 경영학과 갔어요. 되게 꼼꼼하게 잘하는 여학생인데 중학교 삼 학년 첫 시험에 그때도 이, 이 교과서였거든. 이게 나왔는데 이 순서를 틀렸어요. 얘는 별표. 이게 나왔는데 틀렸어요. 그리고 뒤에도 하나 더 나올걸요, 이게? 그 나왔는데 틀렸어요. 좀 걔도 좀 어처구니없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 기말고사에서도 저걸 틀린 거야. 그래서 이런 비슷한 문제 틀린 거야. 그래서 되게 얘가 운이 없구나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다 백 점 맞았던 걸로 기억나요. 되게 잘하는 애인데 그런 실수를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하던 게 지금은 대학교 일 학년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때 서울시립대가 기숙사가 별로 없다 그랬나? 그래서 방 알아봐야 된다고 막 그러던 데가 그런 얘기하러 왔었네요.
너희들도 그렇게 되는 거야. 몇 년 뒤에 방아라보러 서울로 왔다 갔다 하고 해야지. 저 어디 전라남도로 거기 왜 가니? 의대 가는데요. 아이고, 그럼 훌륭한 건데 전라남도를 네가 왜 가니? 전라남도에 있는 어느 대학교의 경제학과를 왜 가니? 여기 천안에는 없니? 서울에는 없니? 가자. 예, 삼 년 뒤에 네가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게 될 거야. Welcome to Italian food. Welcome 다음에 나오는 to는 전치사 to예요. Italian이란 말에 I는 대문자 써야 되고요. I 대문자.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뭐 드실래요? I want to order. 어, 그러니까 이 봐봐라. Would like랑 같은 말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Want랑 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to order이 나오고 여기도 to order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라니까. 앞에 페이지에 써 있죠. 모르고 살면 너만 불쌍한 거야. I want to order a mushroom pizza. Mushroom 피자 주문하고 싶어요. 얘는 버섯 피자죠. 버섯 피자? 시험 끝나면 먹자. 뭐. Will that be all? 그게 다야? Yes. 에? Is the order for here or to go? 여기서 먹을 거야? 아니면 가져갈 거야? For here, please. 여기서 먹을래요. 내려가자. Hello, are you ready to order? 주문할 준비 됐니? Yes, please. 예, please라는 말 잘 쓰면 되게 고급지고 꼭 원어민 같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뭐 물 더 드려요? 뭐 어떻게 막 이렇게 할 때 Yes, I want some more water 이렇게 안 하고 그냥 Yes, please 그런단 말이에요. Please 잘 쓰면 되게 고급져 보여요. I'd like a piece of cake. 케이크 좀 먹고 싶은데요. 예, 이거는 I'd lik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고 그냥 명사가 나오는 경우도 돼요. 같은 말 뭐야? I want 네모가로잖아요. 얘가 같은 거라니까. like하고 want 같은 거야. 그래서 뒤에 명사 나왔어요? 그럼 나도 명사 나오면 되지. to부정사 나왔어요? 그럼 나 to부정사 나오면 되지. What kind of cake would you like? 얘는 한정사예요. 어떠한이란 한정사예요. 명사가 아니야. kind가 명사기 때문에 얘는 하나의 의미 단위로 얘가 통째로 어디로 가는 거야? Like 뒤로 가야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은 you would like what kind of cake가 되는 거예요. 얘가 하나의 명사처럼 하나의 의미 단위로 움직여요.
Chocolate cake, please. 여기서 먹을까 할 거야. 갈게요. 요 문장은 이런 건 외우면 좋아요. 갑니다. Hello, what kind of, uh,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뭐 먹을래? I'd like to order 만둣국. 순간 시급해야 만둣국이래요. 만둣국. 저런 걸 보고 이런 걸 쓰는 거 아니야? 저게 만둣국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어떤 아이스크림 줄까? 긴 거요. 긴 거야? 어떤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예, 찬 거요. 이게 찬 거야? 어떤 거 달라고? 단 거로 주세요. 이게 단 거야? Danger, changer, ginger. 앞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승현아. 이건 긴 거, 찬 거, 단 거가 아니야. 알았지?
네, 단 거가 몸에 위험하긴 단 게 몸에 위험하긴 해요.
박승현 씨. 어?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예. 예, 지금 만둣국을 보고 못 읽어가지고 쨍피해가지고 딴소리 좀 했습니다. 어, 뭐라고 쓴 거야 도대체? 무슨 음식이지? 중국 음식인가? 이러고 있을 때만 만둣국이네요. 갑니다. I'd like to order 만둣국이요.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To drink는 문법상이 동가로가 되는 거예요. Anything 뒤에서 이렇게 수식합니다. 마실 어떤 거예요? 얘는 우리가 유명한 예, something cold to drink 이런 거 써야 돼요. Something이라는 명사는 thing로 끝나는데 그러면 형용사가 뒤에 오게 돼서 이거를 후치수식이라고 해요. 따라해봐. 후치수식. 예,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해요. 근데 to부정사는 원래 명사 뒤에 오는 거거든. 얘도 결국은 따지고 보면 후치수식이란 말이에요. 문제는 이런 것들에 시험 문제 뭐로 나온다고? 여기 뭐라고 쓰니? 순서가 시험 문제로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로 나와? Something to drink cold. 앞에 봐. Something to drink cold 하면 틀리다고요. 쓰세요. 아이, 너무 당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뭐 마실 거 좀 드릴까요? Yes, one bottle of water, please. 물 한 병 주세요. Is it for here or to go? 아니, 물 한 병, 아, 참. 아, 물 한 병 지금 만둣국 있었구나. 예. 만둣국과 물 한 병. 야, 그냥 물은 그냥 셀프 아니냐? 그냥 갖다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Is to go, please. 가져갈 거래. 아, 그럼 물이 필요하죠. 예. 갑니다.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I want a hot dog and one milk, please. What would you anything else? Else는 원래 어떤 명사 뒤에 와요. What else? 뭐 무슨 카푸치노가 무슨 커피 선전하는데 그 나와가지고 조지 클루니가 그 중후하게 생긴 남자 배우 있잖아요. 백인 남자. 뭐야 그 뭐 에스프레소 맞죠? 에스프레소 what else 그러잖아요. What 다음에 else. Else는 뭔가의 뒤에 와요. 다른 어떤 거 필요하세요? No, thank you. Will it be for here to go? 예. 아, 이건 너무 쉬워서 티하기가 쉽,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넘어가자. 예, 여기는 할 게 없으니까 넘어가자. 왜 막 넘어가요? 아유, 너무 쉬워서. Welcome to Sandwich Plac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치사 to가 쓰이는구나. 눈에 띄어서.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Sandwich place 왔으니까 샌드위치 전문점이겠네요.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거를 줄여서 뭐라고 쓰니? 샌드위치라고 안 하고 뭐라고 써? 그러니까 한글로 이렇게 써있어. 난 이게 무슨 말인지 처음에. 롯데리아에 가면 rib sand가 있어요. 영어로는 그나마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Rib이 뭐야? 갈비잖아요, 갈비. Rib이야, 바로. 리브가 아니라고요. 광고할 때 rib sand 그러니까 도저히 못 알아듣는데 rib이고요. 그 캐나다 영어 쪽 쓰는 캐나다 이 선생님이 뭐라 그러냐면 왜 샌드위치 가게에서 샌드위치 sand라고 왜 모래를 뜻하는 말을 써놓냐. 너무 깝깝하다. 볼 때마다 기분이 안 좋다는 거죠. 영어로 rib sand라고 써있죠, 세상에. 롯데리아에. 지금은 모르겠어요. 볼 때마다 좀 밥 먹으러 갔는데 말하자면 샌드위치 먹으러 갔는데 이게 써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지 않냐. 뭐 이런. 이게 나중에는 뭐로 바뀌니? 일본 사람들 통해서 들어오면 뭐가 돼? 이걸 샌드위치를 이렇게 붙여서 산도라 그래요. 크라운 산도 이러고 앉아 있어요. 그게 위하고 아래 과자 사이에 잼 눌렀다고 샌드위치라고. 크라운 산도가 뭐냐고, 산도가. 아, 너무한다. 갑니다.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맞다고요. Sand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왜 모래를 먹어? I'd like to have a hamburger. 그리고 she'll have a chicken sandwich 먹겠대요. 어, 샌드위치 가게에 햄버거도 파네요. Would you like anything else? 다른 건 뭐 필요 없어? One salad, please. Then will, uh, will that be all? 그게 다니? 한번 외워야겠다. 그게 다니? 그게 끝?
친히. No, I'd like to order two bottles of water. 예, 물통 물 두 개 주세요. 여기서 저 가져갈래. 여기서 먹을래요. 그럼 여기 있으면 분명히 정수기 있을 텐데 뭐하러 물 사는지 모르겠네요. The total comes to, 이거 외워야 돼요. 다 합쳐서 얼마까지 갔다는 거야? 전부가 어디까지 갔다는 거야? 십이 달러, 만 이천 원이라고요. 병이 물통 아무리 못해도 이천 원 할 텐데 뭐하러 이거 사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here you are. 여기 있어. 이런 거죠. 대명사일 땐 here you are예요. 여기 있어요 이 말인데 명사일 땐 이렇게 안 쓰고 뭐 쓰는 거야? 존이 온다. 영어로 뭐야? 존이 여기 있다. Here is John 이렇게 돼야 돼요. 뭐예요? 얘는 명사잖아요. 명사일 때 하고요. 얘는 대명사잖아요. 대명사일 때 하고요. 순서가 달라요. 얘는 주어 동사 어순이에요. 얘는 동사 주어 어순이에요. 주어 동사냐 동사 주어냐 어순이 그렇다고요. 갑니다. 얘는 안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되고요. 가자. 갑니다. Letters from our readers, my comfort food에서 편지들이 온 건데 우리의 얘들은 지도자가 아니야. 독자야, 독자. 아우, 정말 너무 무식해. 무식해, 무식해. 긴 거, 찬 거, 단 거가 뭐야. 무식해, 무식해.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자손 이러고 앉아있잖아. 이게 왜 자손이야? 자메스. 이게 왜 자메스야? 희한한 애들 많아요. My comfort food. 이거는 자기한테 위로를 주는 음식이란 뜻이에요. 얘는 얘들아 전 세계적으로 내가 가만히 보니까 뭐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이런 책들을 교과서 가르치다 보니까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퍼져 있는 가장 위로가 되거나 몸이 아프거나 뭐 할 때 어른들이 꼭 끓여주거나 하는 음식 중에 꼭 들어가지 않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나라에서 특히 그 동물을 키우는 나라에서는 꼭 그게 들어가는 게 보통 닭고기가 들어가는 스프예요. 우리로 치면은 닭곰탕이 됐건 삼계탕이 됐건 여기서 지금 뭐 치킨 수프라고 하는데 겨울 같은 때 감기 몸살 같은 거 걸렸을 때 밥이 안 넘어갈 때 치킨 수프, 그러니까 닭 이 일 층에 가면은 한결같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닭곰탕 같은 거 팔아. 닭 찢어가지고 좀 넣었는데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배고플 때 먹으면 그냥 그냥 괜찮아. 근데 그 먹을 때마다 생각하는 게 그래요. 아, 이게 겨울에 먹으면 되게 맛있겠구나. 겨울에 속 허전할 때 그 따뜻한 국물에 뜨겁잖아요. 그렇게 해서 먹으면 괜찮아요. 근데 어쨌든 하려는 말은 comfort food 중에 왜 닭 얘기하니까 넘어와? 쏠려? 닭 같은 천한 음식은 안 먹어?
카레.
우리는 그냥 shark's fin 뭐 이런 거 아니면 안 먹지.
카레도요.
소고기도 질렸지. 어, 아우 그래.
카레도요.
이, 삼 분 쉬자.
네.